안녕하세요. 컴퓨터닥터맨 씨디맨입니다. 바이퍼럭스에서 나온 신제품 케이블을 하나 소개하려고 해요. 이 케이블은 아이폰8, 아이폰X 플러스, 그리고 아이폰 X 스마트폰을 9V로 고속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입니다. 퀄컴 퀵차지 3.0 단자에 기존의 케이블 연결시켜서 아이폰8 이상의 스마트폰을 충전하려고 해보면 실제로는 5V로 충전이 됩니다. 근데 이 케이블은 9V로 고속 충전이 가능한 케이블인데요. 보면은 좀 다른 거를 보면은 이쪽 부분은 뭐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것도 조금 길이가 기네요. 그쵸? 이쪽 부분이. 근데 이쪽 부분을 보면 단자가 이 부분이 좀 길이가 좀 깁니다. 다른 케이블보다 좀 긴 형태도 있고요. 내부에는 물론 뭐 칩셋 같은 게 들어있겠죠. 안전회로 같은 게 들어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금속이고요. 네, 이 부분도 마찬가지 금속이에요. 케이블은 잘 안 찢어지도록 케이블 잘 처리되어 있고, 케이블은 좀 길이가 긴 편이고요. 그리고 줄꼬임도 잘 안 되는 타입이고 꽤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. 3중 차폐 쉴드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상당히 튼튼하고 MFI 호환 칩셋으로 비인증 메시지는 뜨지 않는 그런 케이블입니다. 그냥 그런 부분 뭐 인증 안 된다고 뭐 그런 거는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실제로 테스트하기 위해서 아이폰 X을 여기 준비를 해놨습니다. 배터리는 50% 이하로 좀 떨어뜨렸고요. 참고로 이 케이블로 충전 테스트를 하더라도 만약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돼서 뭐 0%, 1% 이렇게 있는 상태가 되면은 9V에 0.7A 정도로만 일단 15%까지는 충전된다고 합니다. 15% 이상부터는 아주 빠르게 9V로 최대 1.8A까지 입력이 되면서 아주 고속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. 그럼 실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클레버 타키온 프로, 네, 그 충전기를 좀 준비했고요. 맨 끝에 있는 부분은 이제 퀄컴 퀵차지 3.0을 지원한 단자인데요. 여기에 USB 테스터기를 실제 연결시켜서 한번 충전 테스트를 실제로 어느 정도 들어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블 실제 연결시켰고요. 한번 꽂아 볼게요. 꽂고 화면을 잘 끄겠습니다. 46%네요. 보면은 처음에는 봅시다. 조금 밝게 해서 볼게요. 5V 잠깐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는 다시 1.73A 이렇게 해서 9V 들어가니 9.16V에 1.7779 뭐 이 정도 들어갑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뭐 이 수치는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요. 보면은 처음에 들어갈 때는 거의 한 10, 지금 15W 정도까지 들어가네요. 그러니까 16까지도 올라가는 게 봤거든요. 16W까지도 올라갔다가 좀 떨어질 때는 11 그 정도 또 떨어졌다가 다시 좀 올랐다가 하는데, 보통은 이렇게 높게 들어갑니다. 14W 정도, 15W 이 정도 들어갑니다. 상당히 빠르게 충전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바이퍼럭스 신제품 이 고속 충전 케이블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고속 충전이 되면서 데이터 전송도 가능해요. 그래서 만약에 PC하고 연결시키면은 PC하고 데이터 전송도 가능하면서 고속 충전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케이블 중에 보면은 고속 충전을 지원한 대신에 뭐 데이터는 전송이 안 된다거나 그런 케이블도 있는데, 이거는 480Mbps의 아주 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면서 고속의 충전까지 지원하는 케이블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충전은 길게 하지 않을게요. 잠깐만 충전해도 배터리가 금방 올라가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좀 비교가 될 만한 다른 케이블들을 좀 준비해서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케이블은 조금 길이가 짧은 케이블인데요. 한번 연결 한번 해볼까요? 조건 동일합니다. 케이블만 좀 다른 걸 이용해서 좀 대조군으로 비교 한번 해볼게요. 화면을 끄고 충전되는 값을 봅시다. 보시면은 네, 5V로 일단 들어가고요. 기다려도 9V 넘어가진 않고 대신에 전류값이 좀 높긴 높네요. 지금 2.2A까지도 돼요. 그래서 얘는 좀 길이가 좀 짧은 케이블인데 좀 높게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은 10W 정도급, 10.3W, 네, 10.6, 10.4 이 정도 됩니다. 근데 아까 보여드렸던 바이퍼럭스의 케이블과 비교해보면 조금은 낮죠, 수치가. 근데 이 케이블은 그나마 좀 길이가 좀 짧은 편인데 그래도 5V 들어가면서 좀 빨리 들어가는 편이긴 해요. 근데 이것도 조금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조금 낮은 수준으로 충전됩니다. 다른 케이블도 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 있는 이 케이블도 좀 보겠습니다. 한번 연결해 볼까요? 네, 꽂고요. 이 케이블은 좀 얇은 케이블인데 꽂아 보겠습니다. 꽂아보면 얘도 화면 끄고요. 보시면은 5.2V에 1.67, 1.72A 해서 얘도 보면은 8.8W급, 8.9W급 정도 돼요. 네, 9W까지도 잠깐 순간 올라가고 거의 9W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까보다는 좀 더 낮죠. 네, 좀 더 낮습니다. 이거는 충전이 되면 될수록 수치가 좀 더 낮아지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테스트해 본 바로는 확실히 얘도 좀 충전은 조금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바이퍼럭스의 케이블과 비교해보면 조금 늦습니다. 얘도 한번 꽂아볼까요? 얘는 또 다른 케이블인데 얘는 빛이 들어오는 케이블입니다. 상당히 이쁜 케이블인데 얘도 연결해 볼게요. 지금 벌써 48%죠. 잠깐 충전 뭐 여러 번 했더니 좀 올라갔어요. 46%에서 48% 됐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얘도 5.20V에 볼트는 똑같네요. 1.33A. 아까 좀 더 낮죠. 이게 좀 더 충전은 조금은 더 느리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6.9, 7, 네, 거의 7W급, 6.9, 7.0W급 정도 됩니다. 네, 지금 보시면 예, 수치가 보이죠? 6.971W 정도가 돼서 거의 7W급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굳이 비교하면 이 케이블과 비교하면 바이퍼럭스, 네, 여기서 나온 바이퍼럭스의 케이블이 한 충전 속도는 2배 정도 빠르다고, 이 케이블보다 2배 정도 빠르고, 제가 보여드렸던 다른 케이블보다도 충전 속도는 더 빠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케이블들보다 얘가 아무래도 9V대를 지원하다 보니까 충전 속도가 더 빠르긴 하네요. 그러면서도 물론 당연히 다른 케이블들과 마찬가지로 데이터 전송까지 가능한 케이블입니다. 요즘 나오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좀 빨리 충전이 되는 편인데요. 근데 예를 들면은 뭐 삼성, 아니, 애플 스마트폰에 치면 애플 스마트폰도 고속 충전 지원하는데, 근데 하려면은 전용 충전기랑, 그러니까 애플 전용 충전기랑 전용 케이블이 필요해요. 그러면 돈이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얘는 범용성이 좀 더 큽니다. 퀄컴 퀵차지 3.0은 요즘 보조 배터리에도 많이 들어가는 타입이고, 그리고 이런 멀티 충전기를 쓰시는 분들도 퀄컴 퀵차지 3.0에 연결만 시키면 이제 9V대로 빨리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케이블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너무 빨리 정보를 올려서 이 케이블이 지금 정보가 없을지 모르는데, 이 케이블 나올 때 이 케이블 딱 필요하다, 나 이런 케이블 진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바이퍼럭스의 9V 충전이 되는 신제품 케이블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에 링크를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그 링크도 한번 참고해서 봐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